재직 세미나가 오늘 오후 4시 Y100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LA 한인침례교회 박성근 목사님이십니다. 재직 여러분은 모두 참석 바랍니다. 이동원 목사 초청 1일 부흥회가 이번 주 수요일 저녁 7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주변에 알리시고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재직회 안내입니다. 4월 19일 주일 오후 1시 45분 장소는 친교실이며 안건은 2014년 결산 감사 선정입니다. 골수 기증 캠페인과 등록이 4월 26일 주일 3부 예배와 4부 예배 후에 교회 야외 patio에서 있습니다. 이번 골수 기증 캠페인은 18세 이상 44세 이하이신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소요 시간은 약 3분에서 5분 정도입니다. 45세에서 60세 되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인재양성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대학 진학 예정인 12학년 재학생과 현재 대학생, 신학생입니다. 접수 기간은 4월 15일 수요일부터 5월 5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지원에 관한 서류들은 주보를 참고하시고 신청은 교회 사무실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휠체어를 탄 지휘자로 잘 알려진 차인홍 교수는 장애인으로는 최초로 미국 음대 교수가 돼 현재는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침례교단 신학생 후원을 위한 차인홍 교수 초청 바이올린 콘서트 및 간증의 밤이 4월 25일 토요일 오후 6시 토렌스 좋은 교회에서 있습니다. 티켓 가격은 10불이며 문의는 교회 사무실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5월 3일은 Picnic Day. 기다리고 기다리던 Picnic Day. 하. 장소는 Mason Regional Park. 주차비가 5불 준비해야 해. 하. 푸짐한 상품, 재미있는 게임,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Picnic Day. 하. 환부 예배 없어. 모두 참석할 수 있어. Oh yeah.
5월 3일은 Picnic Day, 예. 기다리고 기다리던 Picnic Day. 경품도 공짜, 고기도 공짜.
Everybody come on, Picnic Day, yeah.